좋은 식당 한 번씩 데리고 와서. 여기
여기?
덥죠?
응, 더워. 아씨, 이 자식 봐라.
큰일 났네. 왜요?
이런 거 하면 여자애들이 설렌다고!
<laughs> 아니 더우니까.
<laughs> 끼부리지 마! 준수님, 덥죠?
네. 아니요, 별로 안 더워요.
덥잖아요. 사장해. 날씨가 뜨겁네, 그치?
개 더운데?
왜 짐이 이렇게 많아요?
오는데 저 뭐 지갑이랑 폴라로이드랑, 아니 이것 좀 빨리 해봐요. 아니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예나를 찍어 씨바라 이거는 <laughs> 죄송한데, 아니 제 방 와서 왜 그러냐고요. 나오는 건가?
응. 오, 눈부셔.
덥죠?
응, 더워. 아씨, 이 자식 봐라.
큰일 났네. 왜요?
이런 거 하면 여자애들이 설렌다고!
<laughs>
<laughs>
아니 더우니까.
끼부리지 마! 맞죠, 여러분?
예나님 얼굴에 한 3배인데요 제가?
아,
<laughs>
아, 내가 가져갈래요. 이상하게 나와서.
아니 그거 제 거예요.
아, 싫어요. 제가 가져갈게요.
아 그 방셀 제 거예요.
네, 싫어요. 여러분 이상하게 나왔으니까 제가 가져갈래요.
안녕하세요.
이건 내가 아까 물어봤는데 왜 하는 거냐고 물어봤거든요, 아까?
응. 응.
사심이라는데 맞아요? 아니, 왜 하는 건지 말해주세요, 빨리.
아,
그 사람들이 왜 하는 건지 몰라.
저 팬심이요. 저 아이디 주흐사장이에요. <laughs> 저 팬심.
주사장. <laughs> 아, <laughs> 진짜 짜증나, 주사장.
아니 이거 저 가지고 한 걸걸? 길렉이 아마도. 근데 물론 내가 단독적으로 펀딩받고 내가 진 거긴 해요.
아니야.
<laughs> 아 정말 죄송해요.
아, 그냥 짜증나.
그럼 집에 가서 갬방 하시죠.
개스탱이 안 할래요. 저 집에 안 갈래요.
왜 자꾸 귀여운 척 하시는 거예요 근데?
집에 안 갈래요.
아 그러지 마시고.
운전면허 안 따? 준수?
나 이제 따야지.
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.
할 수는 있을 것 같아.
난 수희 씨한테 배웠어.
그럼 네가 나 알려주면 되겠다. 제자를 서로 양성을 하는 거야. 그럼 어쩌잖아. <laughs>
<laughs> 나 알려줘?
서로 제자를 양성하는 거지.
나는 근데 좀 엄하게 가르치는데.
호랑이 선생님이야?
못하면 뺨 때려.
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뺨을 때린다.
<laughs> 운전 이러고 운전 이렇게.
<laughs> 갑자기 브레이크 못 밟으면 팍.
<laughs> 그치?
아유 씨.
너 외도 좋아하잖아.
<laughs> 아니야 별로 안 좋아해.
너 맞을래?
해치치 보여주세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오!
와 지린다.
오!
와우.
와, 대박. 여기 봐봐. 헐, 준수님 대박 사건.
왜? 지갑 안 가져왔어? 뭐 놓고 왔어?
제가 바꿔서 안 돼.
와 레전드 진짜 왜 그래? 와 진짜 레전드. 아 뭐 다음에는 뭐 산다고 뭐 노지갑 레전드.
오.
아 괜찮아요. 아
아, 좋아요. 아.
혹시
밖에 나가서 재밌잖아요.
이거 뭐 묻었어? 좋은 식당 한 번씩 데리고 와서.
여기 됐다. 아니 안 떼졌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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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머리카락?
나? 왜 짜증나? 저한테 왜 짜증을 내요? 제1 전망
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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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망.
광장까지. 전망 광장까지. 아이,
<laughs> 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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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수! 어때? 방금 심쿵했어? 이거 심쿵 포인트야?
저 그런 것도 이해가 안 가요. 어차피 차에 치이면 서로 한 방이에요. <laughs> 아니야, 안 치게 지켜줘도 어차피 스치면 한 방이야.
아니, 안 치이게 이렇게 하는 거지. 준수님이 여기서 치이는 가게 이렇게.
응.
근데 내가 잘 이렇게 밀었어. 그러면 여기 안 치일 수 있잖아. <laughs> 넘어질 순 있어도 안 치일 수.
<laughs> 아니, 미는 거는
<laughs> 아니, 우리 사이로 지나.
아니
<laughs> 신박했죠. 맨날 당기기만 하다가 한번 밀어보니까.
오늘 똘줄 같아. <laughs> 우와.
<laughs> 여기 딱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어. 내가 그 우정잉님 유튜브를 봤는데, 근데 우정잉님이 여자들이 훨씬 변태래.
응.
남자보다.
유튜브 어디서 봤는데 남자들은 약간 짧고 간결해.
어.
약간 그냥 야 했냐? 했어? 그래. 약간 했냐? 이런 느낌이라면은, 근데 여자들은 뭔가 디테일하고 뭔가 구체적이라 했는데?
어. 어땠어?
그러니까 <laughs> 미쳤나봐.
<laughs>
여자들은 어떻게 얘기해요?
여자들은 뭔가 좀 더 디테일한 느낌이잖아. 또 섹시했다. 막 이런 거 막.
그치?
팔뚝이 단단했어.
<laughs>
<laughs>
아니 단단해.
아니 왜.
허예나도 살 안 쪘죠?
쳤어요. 너 나 놀리려고 지금 이 놀리 와.
아니 살 안 쪄 보이는데. 근데 계속 합방 때마다 그런 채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. 예나 살쪘네. <laughs> 돼끼예나 키키키키 이러면은.
맞아, 그치? 너 지금 준수님도 보자마자 살쪘다 그러잖아요.
아니 그냥 만약에 그럼 전 장난이죠.
에이, 배드민턴장이야. 배드민턴 가지고 올걸. 배드민턴 잘 치는데.
저 농구를 좀 잘해요.
농구도 개 못할 것 같은데?
아 진짜.
걷는 거 말고 진짜 다 못할 것 같은데?
저를 어떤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? 예?
준수 잘하는 게 역행 합방. 준수 잘하는 거 뽀뽀.
Flirting. <laughs>
<laughs>
저를 지금 여기다.
여기다, 여기다.
지린다.
어.
보여드릴게. 와.
제가 이거 쳐봤거든. 낙산공원? 낙산공원 왜 낙산공원인지 알아요?
몰라요.
이 산이 낙타 모양을 닮아서 낙타산이래요. 그래서 낙산공원.
아, 그래서 낙산공원이에요?
겁나 예뻐 진짜.
오.
이거 사진 찍어줄까요? 아, 근데 저 미리 말해서 사진 개 못 찍어요.
예. 예?
아래로 이렇게?
예.
아, 근데 사진이 너무 안 예쁜데요? 뭐죠?
저 허접처럼 서 있어서 그런가 봐요. 예나님 버킷리스트 뭐예요?
아, 버킷리스트? 별로 해보고 싶은 게 많이 없어요.
많이 없어요?
준수님 있어요?
저는 놀이공원 가보고 싶어요.
아, 나 놀이기구 못하는데. <laughs>
아, 제1전망 광장 가서 저희 사진을 찍읍시다.
아이. 아니, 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근데 저도 어쩔 수 없어요.
저요, 비즈니스 막.
예나님. 벌칙이라 생각을 하세요, 진짜.
구려, 개구려. 원래 여자친구 생기면 사진 많이 찍는 스타일이에요?
예. 아니, 저는 사진을 진짜 안 좋아해요. 커플 사진 찍고 이런 걸 애초에 싫어해요.
왜요? 어차피 결혼할 여자 아니니까 추억 따위 남기지 말자.
아니야. <laughs>
<laughs> 이딴 거 남겨서 뭐해?
진짜. 아니, 자기 막말을.
나중에 결혼 사진 찍는 것도 안 찍겠네요.
결혼 사진은 찍죠. 뭐 어디까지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? 예? 저 지금 물광 피부예요. 네, 저 지금 박영애.
땀강 피부. <laughs>
놓치지 않을 거예요. 와, 근데 진짜 개 이쁘다.
와, 여기 보여줘야지, 준수님. 아, 이거 눈뽕 뭐예요? 눈뽕 뭐야?
에라이 씨. <laughs>
<laughs>
와, 이걸로 하자. 이거. 아, 그럼. 아.
준수님 너무 세게 찍었어.
왜 이렇게 할머니 같냐고요? 예?
준수 왜 이렇게 할머니 같니?
<laughs> 예?
<laughs> 준수님은 무슨 칭찬이 제일 기분 좋으신가요?
야야야, 조심해. 나 어른스럽다.
잘생겼다? 어른스럽다라는 칭찬이 제일 좋아?
예.
그럼 못생겼는데 진짜 어른스럽네?
예나님은 뭐가 좋아요?
섹시하다. <laughs>
<laughs> 그 약간, 아, 이거 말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
뭐요?
우리 예나님이 더 그 수요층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.
은꼴 얘기하려는 거지?
아니, 은꼴이 아니라 예나님은 <laughs> 은꼴 스타일이 아니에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노출을 안 하시잖아요.
준수님!
그러니까 저는 대꼴보다 은꼴파긴 한데 <laughs>
근데 어떻게, 은꼴 어느 느낌? <laughs>
그거 있는데. 그러니까 약간 완벽한 나체보다는 오히려 약간 가터벨트 이런데. <laughs>
비유가 좀 잘못된 게, 봐봐요.
아니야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가터벨트는 저 벨트 예쁘는데 뭘 가려줘요?
여자들은 몰라요. 저 더위를 많이 먹었나 봐요.
<laughs> 아, 더워요. <laughs> 아, 더워.
저 보세요. 저 보면서 희열 가지세요.
<laughs> 준수님 땀 닦아드려요?
저 지금 워터밤이에요, 지금. 아니야.
이걸로 닦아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옷으로 닦아드릴게요.
니 위에 옷 벗으세요.
네.
아.
벗어요? 은큼해.
<laughs>
벗어요?
조용.
벗으라고요?
예나 다음에 맛있는 거 진짜 사줘야 돼요, 진짜로. 다음에 예나님 방송을 한번 키죠.
싫어요.
아, 왜요? 저 까인 거예요?
아니, 방송 없이.
아, 진짜.
준수님, 덥죠?
예. 아니요, 별로 안 더워요.
덥잖아요. 아, 땀이 엄청 많이 났어요.
저보다 많이 났어요? 전 진짜 레알 많이 났어요.
몸에 났는데 한번 벗어보시겠어요?
아, 안 돼요.
<laughs> 준수님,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.
예, 뭐요? 털 물어볼라 했죠.
준수님 <laughs> 가슴털에 땀나서 촉촉.
다 조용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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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다음에 또 예나랑 합방할 수 있으면 할게요.
너무 덥다. 이거 집 가서 무조건 샤워해야 돼.
여러분들 안녕.
여러분, 감사합니다. 빠윙.